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름만 되면 에어컨 전기세가 걱정이죠. 오늘은 누구나 다 아는 뻔한 팁 말고 남들이 잘 모르는 진짜 실전 절전 꿀팁 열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하나만 실천해도 전기요금이 쏙쏙 줄어듭니다. 첫 번째, 에어컨 바람을 아래로만 두면 방이 금방 안 시원해져요. 풍향을 자동이나 위로 하면 찬 공기가 골고루 퍼져 더 빨리 적은 전력으로 시원해집니다. 두 번째, 파워나 쾌속 모드는 처음 오 분에서 십 분만 쓰세요. 그 뒤엔 꼭 절전이나 에코 모드로 바꿔야 전기세 폭탄을 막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에어컨 필터는 세척 후 바짝 말려서 끼우세요. 습기 남은 필터는 냉방 효율이 떨어지고 전력도 더 들어갑니다. 네 번째, 실외기가 햇볕을 바로 받으면 기계 온도가 올라가서 전기 소모가 늘어요. 천막이나 우산, 덮개로 그늘을 만들어주세요. 단, 바람길은 막지 않게 해야 해요. 다섯 번째, 실외기 뒤에 먼지가 쌓이거나 벽에 붙어 있으면 열이 빠지지 않아 전기 소모가 큽니다. 벽에서 삼십 센티미터 이상 띄우고 먼지도 자주 털어주세요. 여섯 번째, 에어컨 온도 갑자기 많이 내리면 최대 출력으로 계속 돌아가 전기세가 쑥쑥 올라가요. 일 도에서 이 도씩 천천히 내리는 게 절전의 핵심입니다. 일곱 번째, 리모컨이나 온도 센서를 방 구석이나 에어컨 밑에 두면 실제 온도랑 달라서 더 많이 돌아가요. 늘 생활하는 곳 가까이에 두세요. 여덟 번째, 에어컨과 선풍기 서큘레이터를 같이 쓰면 찬바람이 온 집안에 퍼져 더 낮은 온도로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제습은 습도 칠십 퍼센트 넘는 날만 잠깐 쓰세요. 기본은 냉방 모드가 전기를 더 아껴줍니다. 열 번째, 에어컨을 꺼도 멀티탭 콘센트 스위치를 안 끄면 대기 전력이 계속 들어가요. 사용 안 할 땐 꼭 완전히 끄기. 오늘 알려드린 열 가지만 기억해도 올여름 에어컨 전기세 정말 아낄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우리 건강과 지갑을 모두 지키는 힘. 오늘의 명언. 오늘의 작은 실천이 내일을 바꾼다. 시원하고 현명한 여름 보내세요. 궁금한 점 댓글로 언제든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